삼성 차세대 에이스 탄생 예고, 원태인 이호성 방에서 벌어진 일. 안녕하세요. 여기는 TUDM 24시입니다. 오늘은 삼성 라이온즈의 젊은 투수 이호성이 어떻게 원태인과의 특별한 인연을 통해 성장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는지 그 핵심 과정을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호성이 원태인의 다승왕 티셔츠를 입게 된 사연부터 스프링캠프에서 두 선수가 나눈 1대1 멘토링, 국가대표 경험을 통해 얻은 깨달음, 그리고 2026 시즌을 향한 그의 조용하지만 강한 결의까지. 괌 스프링캠프를 향하는 길, 이호성의 눈에 유독 반짝이는 것이 있었다. 사이판에서 출국을 준비하던 그는 선배 원태인의 라커룸을 정리하다 2024 다승왕 기념 티셔츠 15승를 발견했다. 단순한 기념품처럼 보일 수 있었지만 이호성에게 그것은 마치 성공을 상징하는 텔리스먼처럼 다가왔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었다. 태인이 형, 저 이거 가져도 되나요? 선배는 미소로 화답했고 그 순간 이호성의 마음속에는 작지만 뜨거운 목표가 자리 잡았다. 선배의 좋은 기운을 직접 품어보자. 괌에 도착한 뒤 그는 바로 그 티셔츠를 잠옷으로, 일상복으로, 훈련복으로 입기 시작했다. 원태인과 같은 방을 쓰던 그는 형의 농담 섞인 타박에도 당당하게 말했다. 형, 내일 이거 입고 바로 운동하려고요. 옷 한 장을 넘어 선배의 마음과 철학까지 이어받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다. 옷만 받은 것이 아니었다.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이호성은 원태인의 모든 노하우를 흡수하듯 배우고 있다. 그에게 룸메이트 생활은 일종의 특강이었다. 밤마다 방에서 섀도 피칭을 하며 원태인에게 질문을 던졌다. 이 동작은 이렇게 이어가는 게 맞나요? 밸런스를 유지하려면 어떤 루틴을 더 해야 할까요? 원태인은 자신의 루틴, 드릴 훈련, 피칭 흐름 등 평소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들을 아낌없이 공유했다. 좋은 동작은 결국 좋은 공을 만든다. 그 조언을 몸으로 느낀 이호성은 내게 꼭 필요한 것들이었다고 말하며 연신 고개를 끄덕였다. 배우는 즐거움과 성장의 확신이 공존하는 시간. 이건 단순한 캠프가 아니라 성장의 본질을 체험하는 과정이었다. 지난해 11월 그는 K베이스볼 시리즈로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었다. 짧은 일정이었지만 이호성에게는 인생의 기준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시간이었다. 그는 말했다. 역시 좋은 선수는 하나같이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더라. 특히 환경이 열악했던 웨이트룸에서 더욱 큰 깨달음을 얻었다. 안, 현민이 형, 김, 주원이 형, 김, 성윤이 형은 환경 탓을 하지 않고 묵묵히 훈련하더라. 할 사람은 결국 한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
그 순간 그는 마음속에서 스스로에게 칼같이 다짐했다. 나도 그런 선수가 되자. 그 후 이호성은 K베이스볼 시리즈가 끝난 뒤에도 단 하루도 허투루 보내지 않았다. 주 4회 이상 훈련을 이어가며 몸의 피로를 인정하면서도 그 지친 상태에서 더 나은 투구를 찾기 위한 실험을 멈추지 않았다. 2025년 이호성은 삼성의 필승조로 자리 잡았다. 구속 상승과 함께 마무리 보직까지 맡으며 9세이브를 따냈고 가을야구라는 가장 뜨거운 무대에서도 완벽 투구를 선보이며 팬들에게 가을 영웅이라는 타이틀을 얻었다. 하지만 그는 냉정했다. 작년은 완벽하진 않았지만 분명 발전했다. 그러나 안주라는 단어는 그의 사전에 없었다. 성공의 기억이 아니라 부족했던 순간들이 더 선명하게 떠오르는 선수. 그래서 그는 오히려 몸이 지쳤던 겨울에 더 강도 높은 훈련을 선택했다. 컨디션 좋을 때는 누구나 잘 던질 수 있어요. 하지만 지쳤을 때 공을 잘 던지는 법을 익히고 싶었습니다. 이 말은 그의 목표가 단순히 한 시즌의 성적이 아니라 선수로서의 완성임을 보여준다. 이호성은 늘 겸손하다. 그러나 그 겸손 속에는 뚝심과 확신이 담겨 있다. 올해는 작년보다 무조건 잘해야 합니다. 매년 실력을 쌓아가다 보면 언젠가 더 높은 곳에 도달할 거라고 믿어요. 그는 스스로를 억지로 채찍질하지 않는다. 대신 매일 조금씩, 꾸준히, 정확하게 쌓아가는 방식을 선택한다. 급하게 오르려 하지 않고 한 단계씩 밟아가겠다. 이 말은 단순한 각오가 아니다. 이호성이 앞으로 어떤 선수가 될지를 보여주는 선언과도 같다. 원태인의 티셔츠는 단순한 옷이 아니다. 그것은 선배의 성취를 품은 상징이자 이호성 자신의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 되었다. 그는 배우고 깨닫고 실천하며 매일 성장하고 있다. 이호성이 걸어가는 길은 결코 빠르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 길은 정확하며 흔들림 없다. 선배의 조언, 국가대표 경험, 가을야구의 긴장감, 시즌 내내 느낀 부족함까지 모든 것이 그의 몸과 마음의 성장 공식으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이제 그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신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다. 삼성의 미래 마운드. 그 중심에는 아마도 조용하지만 단단한 투수 이호성이 서 있을 것이다. 이호성은 지난 시즌 삼성 필승조로 자리매김하며 9세이브를 기록했고 가을야구에서 완벽한 투구를 선보이며 팬들의 기억 속에 깊이 남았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성적에 만족하지 않았다. 구속이 올랐고 중요한 순간마다 팀을 구했지만 아직 스스로 완성된 선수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래서 오히려 몸이 지친 겨울에 더 강한 훈련을 선택했다. 그는 말했다. 컨디션이 좋을 때 잘 던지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고 중요한 것은 지쳐있을 때도 꾸준히 좋은 공을 던질 수 있는 능력이다. 이호성은 항상 한 계단씩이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다. 그는 성급하게 성과를 쫓기보다 매년 조금씩 발전하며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가는 방식을 선택한다. 작년보다 올해가 더 좋아야 한다는 그의 목표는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다. 매일의 루틴을 정확히 지키고 작은 습관들을 다듬으며 선수로서 완성도를 높이는 과정에서 그 철학이 드러난다. 그는 언젠가 꼭 더 큰 무대에 설 것이라 믿지만 조급함 대신 실력을 차근히 쌓아가고 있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이 그를 주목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는 천천히 성장하지만 그 성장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원태인의 티셔츠는 단순한 훈련복이 아니라 선배의 정신을 이어받는 상징이 되었다. 이호성은 선배의 태도와 경험, 그리고 자신이 국가대표와 가을야구에서 느낀 모든 순간들을 곱씹으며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고 있다. 그는 이제 단순히 가능성이 있는 젊은 투수가 아니라 팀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자원으로 성장하고 있다. 원태인에게서 배운 교훈은 그를 더 성숙하게 만들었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줬다. 조급함 없이, 그러나 흔들림 없이 걸어가는 그의 발걸음은 곧 삼성 마운드의 중심을 향하고 있다. 이호성의 시대는 이미 시작되고 있는지도 모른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TODM 24시는 더욱 깊이 있고 흥미로운 스포츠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함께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